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이트 방송이고요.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저는 한번 나이트 원하고 나이트 투하고 나이트 쓰리를 한번 깨봤는데 나이트 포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Continue. 어, 어. 이렇게 속도가 느려졌지? 어머. 아, 화면 껐어. 아직까지 화면 껐잖아. 어! 혹시야, 너 왜 운지? 뭐야? 치카 어디 갔어? 치카, 치카. 어? 아, 주방 뒤지고 있잖아. 와, 폭시를 좀 잘 감시해야겠어. 여기에 달려오는 이 F를 잡아. 어? 뭔가 무서워. 달려오는 느낌이. 지금 언제까지 해야 돼? 뭐야, 잠깐, 보니 어디 갔어? 보니? 보니? 보니야? 보니야? 보니야, 나 걸, 겁주지 마라. 보니. 보니야. 보니. 야, 보니. 아, 폭시가 좀 무섭네. 오, 잠깐만, 보니. 야, 보니, 너 여기서 뭐해? 이제 또 누구 사라졌지? 치카. 치카는 또 어디 갔나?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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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치카 여기 있다. 야, 치카, 너 왜 위에 있어? 음, 폭시도 있고. 폭시도 있고. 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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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쩔었어. 갔나? 아니, 아직 안 갔잖아. 어? 어, 잠깐만. 어, 내 치카 어제 거기 가만히 있어. 자, 갔나? 갔다. 프레디, 프레디, 어, 어, 프레디 어디 갔어? 프레디, 어, 아닌데, 없는데? 잠깐만. 어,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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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잠깐만.
갔어. 어. 뭐. 자. 감시를 해줘야 해. 아, 프레디 여기 있잖아. 눈만 보이는 프레디. 어, 이제 들어가네. 주방 끌어. 안녕, 보니. 프레디, 프레디 여기 있다. 어, 잠깐만, 이십이 퍼센트야, 망했다. 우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또 주방 돼지고 있네. 자, 문이 갔나? 문이를 갈려. 문이 갔다. 근데 아직까지. 어, 네 시야. 근데 십 퍼센트야, 망했다. 아, 배터리 가면 이거. 네? 아. 돼. 안 돼! 오 퍼센트! 아니, 지금 네 시인데 오 퍼센트? 안 돼. 아, 다섯 시인데 제발. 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다나? 안 돼! 아, 안 돼! 아. 어, 심장이 조금 이상하신 분은 저 눈을, 눈을 좀 감아주세요. 하지마. 아! 어. 어. 우. 어, 안 돼. <laughs> 안 깨고 싶었는데. 네. 오늘 한번 나는 사일밤 좀 무린 것 같네요. 네. 즐겁, 네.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네. 바이바이!